안녕하세요. 네, 이번에는 아가랑포토 사진 작가님이랑 저랑 사진 찍기 대결을 해봤는데요. 사진 찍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모델분한테 제가 이렇게 앉아주세요, 일로 이동해주세요 하는데 소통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. 혹시 이렇게 자세를 고정해주는 그런 팁 같은 그런 조언 같은 거 해주실 게 있으실까요?
뭐 <clears throat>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모델분들의 그 표정이라든가 자세라든가 그 아름다운 선이라든가 이런 걸 최대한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혜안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직접 모델분들은 자기가 뭐 포즈를 취하지 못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상세하게 직접 가서 이제 우리 취해주는 그런 걸 해야만 제품에 아주 이제 잘 나올 수가 있어요.
그래서 사장님이 아까 그 모델분한테 이렇게 해라, 웃으세요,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한 이유가 다 있었던 거네요.
그렇죠.
그럼 사장님, 저희가 같은 장소랑 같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는데 왜 이렇게 이게 피부색 톤이 다를까요?
아, 그거는 요인이 한 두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. 이제 모델하고 피사 카메라에 찍힐 때 노출이라든가 광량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주위 환경이라든가 그런 데에서 차이가 조금 나서 그래요.
이게 카메라도 그냥 냅다 찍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상세하게 이렇게 장소, 빛, 조명, 노출. 저는 못할 것 같아요.
사장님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가랑포토 가게의 장점.
예, <clears throat> 저희 아가랑포토는 이 지역에서 40년 정도 장사를 했었어요. 처음부터 또 그랬지만은 고객 만족, 그다음에 친절, 그래서 이제 좋은 제품을 갖다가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참 직원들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최대 이제 고객이 뭐 증명이라든가 가족 사진이 많은데 절대 한번 찍어 가셔가지고 후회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한번 오시면 잘 해드리겠습니다.
들으셨죠? 잘 해드린답니다. 그러면 사진도 공짜는 아니고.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이상 아가랑포토였습니다.